슛 해서 제가 땅까지 짚었어. 상당히 반응을 해서 이 손으로 여기 딱 잡고 이 프레임 만들 밀어. 살짝 저를 당겨서 뒤로 빠질 거예요. 살짝 이런 식으로. 그럼 여기선 제가 차기가 힘든데 제가 칼라 잡고 있는 손으로 이렇게 당겨오기 힘들어요. 상대방이 팔꿈치가 계속 저를 이렇게 막 밀고 당기고 이걸로 프레임 만들어서 계속 거리 조절할 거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이거를 자꾸 당기는 건 좀 무리수가 있고, 칼라 잡고 있던 손이 제 네 손가락이 상대방의 팔꿈치로 가줄 거예요. 팔꿈치로 가서 잡아주실 거예요. 팔꿈치를 쭉 이렇게 벌려줄 거예요. 다시 제가 쭉 가서 넘기려고 하는데 살짝 저를 당겨서 이 상황이 나왔어요. 팔꿈치 딱 잡아주시고 벌려주면은 또 머리랑 엉덩이가 저랑 가까워져요. 넘겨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1번, 2번 armbar sweep하고 armbar 똑같습니다. 마무리 똑같이 해요. 다시. 그래서 지금 파트너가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똑같이 잡아주시고 엉덩이 높아졌을 때 슛! 이 상황이 됐어요. 빨리 못해가지고 팔꿈치로 벌려줘요. 여기서 제가 이거를 당기는 거는 뭐 20kg 차이가 나거나 뭐 제가 3대 600이거나 그러면 가능한데, 제가 상대방이랑 비슷한 조건에서는 잘 날아가지 않습니다. 상대방 팔꿈치 쭉 벌려서 상체가 딸려오게 해주셔야 돼요. 이런 식으로. 혹시 이해되세요?
네.
이거 어렵지 않으니까 바로 한 번씩 응용해보겠습니다. 한 두 번씩만 넘겨볼게요. 하나, 둘.